안녕하세요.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충청권의 교통지도가 지금 조용히 그러나 아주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 청주와 청주공항을 하나로 잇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 이 노선이 민자 적격성을 통과하면서 그동안 말로만 존재하던 충청권 메가 네트워크가 실제로 구축될 길이 열린 것입니다. 사람들은 늘 교통 호재를 이야기하지만 대부분은 노선도만 보고 단순히 좋아지겠지라고 생각하고 끝납니다. 하지만 이번 씨티엑스는 다릅니다. 이건 단순히 철도 하나가 생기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대전, 세종, 오송, 청주, 청주공항을 하나의 생활경제권으로 통합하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출퇴근 동선이 바뀌고 산업단지의 인력 수급이 바뀌고 공항 접근성이 달라지면서 기업의 투자 판단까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결국 부동산의 가격 수요, 전세가율, 전출입 흐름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씨티엑스가 왜 단순한 철도가 아닌지, 왜 지금 이 노선 하나로 충청권 전체가 재해석되어야 하는지를 충청권에 사는 우리 입장에서 더 현실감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 안과 최신 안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씨티엑스는 단순히 대전을 출발해 세종과 청주를 지나 청주공항까지 이어지는 육십 킬로미터의 광역급행철도가 아닙니다. 이 노선은 원래 열 개 내외의 정차역을 두고 광역철도형 접근을 하던 초기 안이 존재했습니다. 당시에는 대전 도심 구간부터 세종 남측, 세종 중앙부, 세종 북측, 청주 도심부까지 폭넓게 역을 배치해 지역 간 균형을 맞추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접근은 속도와 비용, 효율성에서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정차역이 많아지면 급행철도의 효능이 떨어지고 구간마다 민원과 사업 경제성, 공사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실제 착공까지는 시간이 훨씬 더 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민자 적격성 통과 과정에서는 정차역을 핵심, 결절점 중심으로 재구성하는 최적화 노선안이 적용됐습니다. 즉, 모든 지역을 촘촘히 잇는 철도가 아니라 충청권 전체를 하나로 묶기 위한 핵심 기능 중심의 급행 네트워크로 바뀐 것입니다. 그 결과 정부 세종청사를 중심으로 오송, 오창, 청주공항을 직결하는 속도 중심 구조로 설계가 압축되었고, 대전 세종 간 기존 비알티 도로 접근성을 더해 남서쪽은 대전 클러스터, 북동쪽은 청주, 청주공항 클러스터로 기능을 분명히 나누는 형태가 됐습니다. 즉, 예전 안이 역을 많이 넣어 지역을 골고루 배분하는 구상이었다면 지금의 씨티엑스는 대전 세종 청주공항을 하나의 직주 생활축으로 통합하는 고속 구간으로 성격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청주시는 청주 도심을 통과하지 않으면 씨티엑스의 의미가 없다며 도심 통과를 강력하게 주장하였고, 이것이 어느 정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이 차이가 앞으로 충청권 부동산의 중심축을 재편하게 만드는 첫 번째 시그널입니다. 세종 청주 이십 분 시대가 열리면 실제로 무엇이 달라질까요? 세종과 청주가 이십 분대로 연결된다는 말은 단순한 이동시간 단축이 아닙니다. 이건 두 도시의 생활권, 직주권, 소비권이 하나의 덩어리로 합쳐지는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세종 시민이 청주로 출퇴근을 하거나 청주 시민이 세종으로 이동하는 건 차량 기준 삼십 분, 사십 분이 기본이었고 지체가 걸리면 한 시간 가까이 가는 일도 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두 도시는 물리적으로는 가까웠지만 생활권 관점에서는 완전히 다른 시장으로 작동했습니다. 세종 사람은 세종에서 소비하고 청주 사람은 청주에서 생활하는 구조였죠. 하지만 세종, 오송, 청주, 청주공항을 급행으로 묶는 씨티엑스가 개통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사람의 이동 패턴입니다. 세종에서 청주 시내까지 이십 분대가 되면 세종 근무 청주 거주 혹은 청주 근무 세종 거주의 조합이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선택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이제는 집값, 전세가율, 교통비, 통근 스트레스, 자녀 통학 환경 등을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는 단일 생활 경제권이 되는 것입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력을 세종과 청주에서 동시에 수급할 수 있게 되면 오송, 오창, 연구단지 같은 산업벨트의 채용 경쟁력이 올라가고 정부 세종청사와의 접근성 개선은 공공기관 이전, 출장, 업무 연계에서도 체감 변화를 만듭니다. 결국 세종과 청주 사이의 거리감이 사라진다는 건 두 도시의 가격 격차와 수요 격차, 전출입 흐름까지 자연스럽게 재조정된다는 뜻입니다. 교통이 곧 도시의 관계를 다시 정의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는 오송과 오창이라는 연결축이 서게 됩니다. 세종, 오송, 청주, 청주공항 축이 CTX 최대 수혜를 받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충청권 지도를 CTX 관점에서 다시 보면 가장 크게 부각되는 지역은 세종, 오송, 청주, 청주공항을 잇는 동부 성장축입니다. 이 지점은 단순한 역세권이 아니라 산업과 교통, 공항이 동시에 겹치는 삼중 결절점이라는 점에서 다른 지역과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오송은 이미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가 교차하는 전국 최고 수준의 환승 허브이자 국가 바이오 클러스터가 집적된 산업 거점입니다. 여기에 씨티엑스가 더해지면 세종과 청주를 한 번에 끌어안는 충청권의 단일 중심축으로 기능이 강화됩니다. 즉, 오송은 교통의 중심이면서 동시에 일자리, 연구, 인구 유입의 핵심 결절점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송은 전세가율 회복 속도와 실거래 반등이 청주 전역 대비 가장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호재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산업, 고용 기반, 환승 접근성이 바닥 수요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창은 반도체, 이차전지, 첨단 연구 기능이 모이는 기술 산업벨트의 심장부입니다.
여기에 CTX 정차가 더해진다는 건 기업 입장에서 인력 충원, 출퇴근, 출장 접근성, 즉 시간 가치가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오창은 이미 거래 비중이 늘고 있으며 전세 수요도 연구직, 기업직 중심으로 탄탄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청주공항은 지금은 지역공항으로 보이지만 충북도와 국토부의 확장 계획, 그리고 세종, 대전과의 광역 접근성 개선이 맞물리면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충청권 하늘길의 관문으로 위상이 바뀝니다. 여기에 씨티엑스가 직결되면 물류, 출장, 관광 수요가 동시에 커져 공항 배후 상권과 주거벨트의 가치가 크게 상승합니다. 즉, 세종, 오송, 청주, 청주공항은 씨티엑스라는 교통과 바이오 반도체 첨단 기술이 융합되는 산업벨트와 공항이라는 시간가치 기능이 하나로 합쳐진 충청권 유일한 축입니다. 그래서 씨티엑스에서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곳은 바로 세종의 정체, 도시와 청주의 산업벨트를 공항으로 이어주는 이 축입니다. 대전, 세종, 청주가 단일 생활권이 되면 생기는 구조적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씨티엑스의 가장 큰 효과는 단순한 이동시간 단축만이 아닙니다. 이 노선이 완성되면 대전, 세종, 청주가 하나의 직주와 생활 소비권으로 묶이며 지금까지 각 도시가 따로 움직이던 경제 흐름이 하나의 방향으로 동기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를 가장 먼저 체감하는 것은 전출입 흐름입니다. 그동안 대전과 세종, 세종과 청주는 인구가 서로 오가긴 했지만 그 이동은 뚜렷한 규칙 없이 분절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통의 축이 달랐고 생활권이 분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씨티엑스가 열리면 세 도시 간 이동이 차가 아닌 시간 기반으로 재편됩니다. 즉, 직장, 주거, 산단, 공항을 조합하는 생활 방식이 각 도시에서 서로 교차하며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처럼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세종에 직장이 있어도 청주에서 거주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인 가구, 대전에서 근무하면서 오송과 오창으로 출퇴근이 쉬운 직군, 청주공항 이용이 많은 기업 출장 직군 등이 과거보다 훨씬 자유롭게 거주, 근무, 이동 구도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곧 전세가율, 가격 변동성, 거래 속도에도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교통망이 하나로 묶이면 수요가 도시별로 분산되지 않고 거주 효율이 높은 지역으로 빠르게 집중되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세 도시가 하나로 묶이면 산업 입지의 체급도 상승합니다. 대전의 연구 의료 국방, 세종의 행정 공공인력, 청주의 바이오 반도체 제조공항, 이 세 가지가 따로가 아니라 하나의 벨트로 묶이면 기업의 투자 판단 기준 자체가 바뀝니다. 지금까진 각각의 도시가 가진 부분 가치를 따로 보았다면 앞으로는 충청권 전체가 가진 종합 경쟁력을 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씨티엑스는 도시와 도시가 연결된다는 차원을 넘어서 충청권이라는 단일 메가존을 만드는 시발점입니다.
이 변화가 안정적으로 구축되면 세 도시 간 가격 격차는 줄어들고 수요는 교차하며 이동하며 생활권은 하나의 생태계처럼 운영됩니다. 세종과 대전은 씨티엑스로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게 되는가? 씨티엑스가 청주 중심축만 강화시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세종과 대전도 이 노선의 매우 중요한 수혜 지역입니다. 다만 수혜의 성격이 청주와는 다릅니다. 청주는 도심 접근성 상승이 중심이라면 세종과 대전은 기능 확장과 생활권 확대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먼저 세종입니다. 세종은 CTX 개통으로 행정도시라는 역할에서 광역 중심도시로 격이 올라갑니다. 그동안 세종은 서울 접근성 문제와 내부 교통망의 제한 때문에 행정기관은 많지만 실질적인 생활권이 좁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씨티엑스가 오송, 청주, 공항을 이십 분대에 묶어버리면 세종은 남쪽과 동쪽으로 생활 범위가 완전히 열리게 됩니다. 세종의 단점이던 항공 접근성은 청주공항 급행 연결로 해소되고 공공기관, 대학, 연구기관, 기업 간의 협업 구조도 세종, 청주, 오송과 오창의 거대한 벨트로 바뀝니다. 반면 세종이 잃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동안 세종은 독립주거권으로 작동했지만 CTX 개통 이후에는 청주와의 경쟁이 심화됩니다. 특히 실수요자 관점에서 세종에 비해 청주가 가격 대비 효율이 더 높다고 판단하면 일부 수요는 세종이 아닌 청주로 이동하게 됩니다. 즉, 세종은 생활권 확대라는 이익과 함께 수요 분산이라는 구조적 도전도 같이 맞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대전입니다. 대전은 씨티엑스로 인해 북동쪽 축의 접근성이 강화되며 세종 청주공항으로 뻗는 경제벨트와 연동성이 커집니다. 대전은 이미 과학, 의료, 국방, 연구 기반이 탄탄하고 교통망도 전국 중심에 위치해 어떤 광역 교통망이 들어와도 기본 체력이 큰 도시입니다. 씨티엑스가 완성되면 대전은 연계 도시에서 핵심 기점 도시로 바뀝니다. 대전 중심부에서 오송 연결까지의 부담이 줄어들고 세종과의 이동 효율도 높아져 대전의 고급 인력과 세종, 청주 산업벨트의 인력 수급이 서로 섞이기 쉬워집니다. 다만 대전 역시 잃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일 생활권이 되면 그동안 대전의 상대적 장점이던 집값 대비 교통 효율성이 희석됩니다. 청주나 오송이 더 합리적인 대체지로 떠오르면 일부 수요는 외곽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세종과 대전은 단기적으로는 경쟁이 생기고 중장기적으로는 거대한 단일 생활권의 중심축이 되어 더 큰 시장 파이를 공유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지금 충청권의 교통과 도시 구조가 가장 큰 변화를 맞이하는 순간을 보고 있습니다. 씨티엑스는 단순한 철도가 아니라 도시와 도시의 경계를 지우고 생활, 일자리, 산업, 공항을 하나로 묶는 광역 메가시티의 뼈대입니다.
대전은 연구, 의학, 국방의 중심으로, 세종은 행정과 공공기관, 정책도시로, 청주는 산업, 생활, 공항의 중심으로 각자의 역할이 분명해지고 그 기능들이 서로 교차하며 충청권 전체의 체급을 끌어올리는 구조가 시작됩니다. 특히 오송 오창 청주공항으로 이어지는 동부축은 교통산업공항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충청권의 미래를 실질적으로 견인하는 핵심 축이 됩니다. 이상 부동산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